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전동 스쿠터 미니들을 소개를 한번 해볼 건데요. 여기는 이제 이디뚜뚜의 미니 전동 스쿠터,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모토벨로사의 전동 스쿠터, 이쪽에는 엑스라이더 미니 전동 스쿠터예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1500W에 48V 그리고 10A 추가 배터리 장착 가능하고요.
예.
얘는
네네네. 네네.
1000W 48V 20A고요. 얘도 1000W에 48V. 보시다시피 뭐 생긴 거는 다 비슷해요. 비슷하게 생겼어. 뭐 이런 추가적인 이제 옵션들이 있고요. 발 올리기 편하게. 이 친구, 이 이디뚜뚜랑 모토벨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애기들, 유아들 태우기도 뭐 조금 편하게 돼 있고, 좀 바퀴가 작다 보니까 이제 엑스라이더도 뭐 애기들을 태울 수 있는 거는 뭐 마찬가지인데 출력이 좋아서 유아들은 안 되고,
한번 저기 앉아있는 모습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제가 키가 뭐 그렇게 큰 편은 아니어서 168인데 충분합니다.
예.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아, 편해요.
와, 왜 갑자기 그거는 편하죠?
얘네들보다는 확실히 조금 좋아요. 쿠션도 있고, 뭐야, 뒤에 시트 안장에 스프링도 있어서 아주 좋네요.
아,
확실히 다른 애들에 비해서 조금 많이 붙어있는 느낌?
예.
이렇게 라이트도 이게 있어가지고
예. 뒤에 저걸 빼면은 앞바퀴 드는 거 나중에 야외에서 해주시고요. 급하게 좀 마무리 좀 빨리 할게요. 너무 기니까.
뭐 어떤 걸 선택을 하시든 조금 편하게 다닐 수 있는 거는 편하게 다닐 수는 있을 것 같네요. 다음에 조금 공부 좀 더 하고 제가 리뷰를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하여튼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감사하고, 오늘 처음이다 보니까 이제 부족한 점이 많은데, 이렇게라도 시작을 안 하면 안 할 것 같아서 좀 부족하게 했습니다. 예.
끝으로 저기 뭐야, 딸하고 아들 자랑 한번 해야지.
갈게. 갈게요, 여러분들. 아이, 그런 거 시키지 말고.
알았어. 다음에 또 하나?
아, 다음에 또 언제든.